영상을 보기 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
안녕하십니까, 이큐피싱입니다. 이번 영상은 신제품인 체인지 커넥터 사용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체인지 커넥터란 무엇이냐면 지금 이큐피싱에는 원터치 강선용 홀더가 나와 있습니다. 이 원터치 강선용 홀더를 사용하실 때는 이렇게 이큐피싱에서 나온 강선 같은 경우에는 여기 아래에 이제 강선들이 다 달려 있는데, 이 체인지 커넥터는 그 이큐피싱에서 나온 제품이 아닌 타사 제품과 호환이 되도록 나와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 아래에 보시면 여기 이 형태가 나사 형식으로 되어 있고요. 그 다음에 여기 상부는 이 상부는 원터치용으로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원터치 강선 홀더에 결합을 해주시고요. 이렇게 눌러서 스프링을 느끼신 다음에 돌리시면 잠깁니다. 이렇게 결합을 시켜 주신 다음에요. 여기 보시면 나사 형식으로 되어 있는 모든 제품들을 사용이 가능한데, 이 형태를 체인지 커넥터 하부, 체인지 커넥터 하부에 결합시키면 됩니다. 이렇게 결합을 시키면은 완성이고요. 자, 체인지 커넥터를 저희가 만들게 된 계기는 그 원터치 홀더가, 그러니까 원터치 추가, 이큐 추가 이렇게 풀리지 않, 않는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. 이렇게 풀리지 않는 장점을 가지고 있는데, 그 타사 제품들과도 호환이 될 수 있도록 이 체인지 커넥터를 만들었는데요. 이 체인지 커넥터만 있으면은 나사 형식은 모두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다른 제품, 이제 다른 추들도 밑으로 더 연결시켜서 두 가지의 이제 더 무게를 증가시킬 수도 있고, 이렇게 강선, 이제 채비, 고관절 채비라던가 이런 형태들도 사용 가능하다는 거, 요 사용 방법입니다. 자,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